나오미와 룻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함께 나눕니다. 본문 말씀은 룻기 1장 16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한 주간 평안했나요? 이번 주는 비가 많이 오고 걱정이 많았던 한 주였어요. 그럼에도 우리가 늘 기억하고 감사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성경은 세상의 지혜와 지식뿐 아니라 가장 중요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담고 있는 책이에요. 세상의 문제 앞에서 하나님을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해결 방법은 정말 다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주인공들을 통해서 걱정이 크고 어려운 일들을 만났을 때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어떻게 그 일을 해결해야 하는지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모압으로 간 엘리멜렉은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 모든 것을 잃어버렸어요. 이제 남은 것은 과부가 되어버린 그의 아내 나오미와 연약한 과부가 되어버린 두 며느리들 뿐이었어요. 그런데 이들에게 들려온 소식은 무엇이었을까요? 이미 버리고 떠나왔던 땅, 하나님의 땅 이스라엘에 풍년이 들어 양식이 많아졌다는 것이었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는 말씀처럼 하나님이 계신 곳에는 영원한 풍성함이 있었어요. 나오미는 자신의 고향인 이스라엘로 돌아가기로 결정했어요. 지난날의 잘못을 돌이키고 하나님의 땅으로 돌아가기로 결정한 것이었어요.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 나오미, 오르바, 룻, 이 셋은 모두 함께 하나님을 찾아가고 있었으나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달라졌어요. 그래서 나오미는 생각했어요. 젊은 며느리들의 앞길을 막을 수는 없다. 그래서 그것을 보정한다는 의미에서 최대한 관용을 베풀기로 했죠. 새 출발할 수 있도록 며느리들 뜻대로 살기를 바랬어요. 처음에는 두 며느리가 다 어머님을 따르겠다고 하였지만 중간에 큰 며느리 오르바는 자신의 집으로 돌아가고 마지막 남은 룻만이 친정을 포기하고 시어머니 나오미와 함께 하나님의 땅으로 가기로 결심했답니다. 며느리 룻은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 여인이었지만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친정을 포기하고 시어머니인 나오미를 선택했어요. 사실 며느리인 룻은 시어머니를 선택한 것이라기보다는 그녀가 믿는 하나님을 선택한 것이었어요. 우리가 첫 번째로 기억할 것은 하나님께로 돌아가자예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선택한 나오미와 룻에게 어떤 은혜를 주셨을까요? 나오미는 굳은 결심을 한 룻과 함께 베들레헴으로 돌아가게 되었어요. 결국 하나님께서는 며느리 룻의 믿음을 통해 나오미와 룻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룻의 결심은 아주 대단해요. 자신의 남편이 아닌 시어머니를 따라왔어요. 이 결정은 아주 어려웠지만 룻에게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룻이 믿음으로 나오미를 따라왔기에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큰 은혜를 주셨던 거예요. 성경에 하나님은 우리의 머리털까지 다 알고 계신다고 해요. 이 말씀은요, 내가 나를 아는 것보다 하나님이 나를 더 잘 아시고 계시다는 뜻이에요. 누구보다 나를 잘 아시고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되는 이유는요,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 우리가 가장 안전하고 행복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나오미와 룻도 마찬가지였어요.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찾아갔고 그들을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이 그들을 가장 행복하게 인도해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예배의 자리를 지키며 우리를 가장 사랑하시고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의 품에서 귀한 행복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야기를 이어갈게요. 하나님의 땅 베들레헴으로 돌아온 룻과 나오미는 다른 사람의 논밭에 가서 떨어진 이삭을 주워오는 일로 생계를 꾸려나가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우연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은혜 속에 보아스라는 사람을 만나게 되었죠. 자기 살 길을 찾아 시어머니를 버리고 떠날 수 있었지만 보살피고 섬기고 사랑하기로 결심한 룻을 하나님께서는 기억하셔서 더 따뜻하게 지켜주셨어요. 그런 것을 알고 있는 보아스라는 남자는 룻에게 선처를 베풀어 주었죠. 마음껏 자신의 밭에서 이삭을 주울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었어요. 그리고 아무도 룻을 괴롭히지 못하게 지켜주었습니다. 또 이삭을 줍다가 힘들면 쉴 수 있도록 편의를 제공해 주었고 물도 마실 수 있도록 해 주었어요. 이런 룻은 보아스에게 너무나 감사했어요. 룻은 너무 고마워서 자신에게 친절을 베풀어 주시는 이유가 무엇인지 물어봤죠. 그때 보아스가 이렇게 대답했어요. 당신이 시어머니인 나오미를 따라 힘들게 이곳까지 오게 된 것을 알고 도와주기를 바랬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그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바란다며 룻을 격려했어요. 이 말을 들은 룻은 보아스의 말에 너무나 기쁘고 감동했죠. 하나님께서는 이 룻의 아름다운 행동을 기억하고 보아스를 통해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신 거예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죠. 우리가 두 번째로 기억할 것은 하나님께로 나온 사람에게는 반드시 축복이 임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나오미를 따르기로 한 룻에게 많은 은혜를 주셨어요. 하나님은 보아스라는 사람을 통해 많은 은혜를 허락해 주셨죠. 먹을 것도 나누어 주게 하고 이삭도 줍게 하고 또 결혼도 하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룻은 보아스와 결혼하면서 예수님이 나실 수 있는 혈통인 오벳이라는 귀한 사람을 낳게 해주셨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룻은 하나님을 아는 나오미를 따라 순종했고 어려움 가운데 자신의 시어머니를 선택하여 잘 섬겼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녀가 믿는 하나님을 알기를 바랬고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바랬어요. 그래서 그녀는 하나님의 큰 은혜를 경험했죠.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요, 선택과 포기의 연속이라고 해요. 우리의 선택이 하나님을 향해 있기를, 우리의 포기는 죄와 악한 것들을 향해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하고 우리의 죄를 포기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해 놓으신 은혜를 풍성히 누리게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 게으르고 피곤하다고 교회에 나오지 않고 또는 영상으로 올려지는 예배를 듣지 않고 있다면 그러한 게으름과 욕심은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기를 바래요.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는 오늘 말씀처럼 룻과 나오미처럼 귀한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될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떠나온 자들에게도 귀한 은혜와 축복을 더하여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돌아가고 또 돌아감을 통해서 큰 축복을 반드시 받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지금 예배의 자리에 없다면, 말씀 듣기를 귀찮아한다면 그 마음 버리고 하나님께로 예배의 자리로 영상 예배를 드리는 모습으로 나아가게 해주시고 이를 통해서 귀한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립니다. 아멘.